안녕이는 기묘한 게 딱 좋아! <laughs> 얘들아, 내가 그린 그림 좀 볼래? 안녕이는 기묘한 게 딱 좋아 열한 번째 이야기. 그림 속 귀신. 얘들아 안녕.
쌤, 안녕하세요.
그래 그래 그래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. 자, 정물화를 그릴 거예요. 정물화가 뭐냐면요, 물체를, 사물을 아주 똑같이 그리는 거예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꽃을 한번 그려볼까? 잘 그릴 수 있겠지? 자, 그럼 시작!
네.
다리를 그려주고 분홍색 꽃잎. 보여주고 싶지 않은가 보지.
자는 거 아니야?
어, 어, 아니야.
자, 그럼 어디 한번 볼까? 펀치부터.
쌤, 저 잘 그렸죠?
음, 어, 펀치는 아주 특징을 잘 살렸네. 아주 기대 이상이에요. 자, 그럼 베리.
쌤, 저 완전 똑같이 그렸죠?
오, 우리 베리는 아주 꽃잎을 섬세하게 표현했다. 어, 너무 좋아요. 자, 그럼 우리 안녕이. 어, 안녕아, 이건 뭘 그린 거니? 꽃이에요. 아, <laughs> 어, 그래. 뭐, 사람마다 제 보는 눈이 다른 거니까. 자, <laughs> 네, 좋아요. 우리 오늘 친구들 다 모두 너무 잘 그렸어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숙제가 있어요. 다음 시간에는 본인 얼굴을 그려오기. 알겠지, 얘들아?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자. 안녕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꽃을 그린 게 맞아?
그럼 뭘 것 같아?
꽃 옆에 귀신?
펀치, 얼굴 그림 그려왔어?
그렇지, 완전 똑같지 않냐, 나?
뭐야 이게?
안녕.
아, 안녕.
어, 아, 안녕. 오늘따라 더 무섭다.
야, 그런 말 하지 마. 안녕아, 오늘 숙제 다 해왔어? 나는 네 그림이 진짜 좋더라. 완전 특이해. 예술 작품을 보는 것 같아.
정말?
어, 어. 어, 숙제 해왔어? 봐봐, 봐봐. <laughs> 아, 혼자 이거 봐.
어,
어, 되게 예, 예술 작품 같지?
어, 어, 정말 잘, 잘, 잘 그린다. <laughs>
얘들아, 잘 지냈지? 어! 어머, 깜짝이야.
어, 안녕이가 아, 숙제를 해왔구나. 어, 그래. 어, 어, 그래. 베리랑 펀치도 잘 해왔니?
네, 선생님.
어, 그래. 잘했어요. 자, 오늘은 그림을 따라 그려볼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 그림을 한번 따라 그려보자. 잘 그릴 수 있겠지? 자, 그럼 시작! 자, 그럼 한번 볼까?
쌤, 저 다 했어요.
어, 보자. 어, 베리. 베리는 그림에 소질이 있어. 너무 잘했어.
쌤, 쌤, 저도요, 저도요.
오, 펀치. 어, 제법인데. 펀치 아주 잘했어요. 어, 안녕아. 그, 저 그림이랑 많이 다른데 뭘 그린 거야?
저기, 저걸 그린 거예요.
어?
저기 안 보이세요?
어, 어, 어디? 제 눈엔 보여요. 왜 다들 놀라는 걸까? 나는 그저
꽃이에요. 저기, 저걸 그린 거예요. 시력이 좋을 뿐이야.